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맛있어요. 좋아요. 맛쪼쌤이에요. 여러분은 잘 때 어떻게 입고 자요? 저는 옛날에 그냥 안 입는 옷을 입었어요. 잘 때 입는 옷을 선물 받아서 입고 잤는데 너무 편안하고 기분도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잘 때 입는 옷을 사서 입어요. 잘 때 입는 옷은 잠옷이라고 해요. 이건 제 잠옷들이에요. 이 잠옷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지금 입고 있는 이 꽃무늬 잠옷이에요. 처음으로 제가 산 예쁜 잠옷이거든요. 무늬도 마음에 들고 부드러워서 잘 때 느낌이 좋아요. 잠옷 좋아요. 잠옷, 잠옷.